자, 오늘도 일 한번 시작해볼까? 뭐지? 일단 이렇게 아까 뭐지? 이렇게 했다. 빨리 입자. 입었다. 오케이. 안녕하십니까? 입영. 어쨌든 그래, 그래, 저래로 오늘. 아, 그 전에 그 라박사는가 뭔가 걔한테 가라. 가서 고문을 해라. 라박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? 라박사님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요? 가축은 미안해. 나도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. 죄송해요. 저 녀석을 이기고 올게요. 야! 왜? 신나! 로켓단 아니야? 그래, 죽어야겠지. 이게 가라! 약 올리자, 우리 소리가! 빵컷이구만, 그냥. 그냥 빵컷인데. 뭘 한 방인데. 왜 이런 약한 포켓몬을 쓰시나? 벌써 생각해보면 이 포켓몬도 못 나와. 이겼다! 빨리 아이템을 내놔! 뭐지? 아니, 이거. 아니, 게다가 철염 들어라, 이게 뭔데. 아이, 구해드릴게요. 마스터볼 같은 거 주지. 너무한. 어? 지? 뭐야? 야, 이로치 우루다! 아, 이로치 우루. 아이고. 뭐야? 이로치 우루가 있어? 응? 우리 집에 이로치 맞네? 아, 나 지금 볼이 없는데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건 못 참아, 절대. 이거 절대 못 참거든? 뭐야, 이후로 왜 나한테 붙어? 그럼 나의 개이득이지? 잡았다. 잡았다. 이로치다. 되게 되게 오늘 우루 키워야겠다. <clears throat> 템 메꿨다. 맞아, 이거 맞아 캐줄게요. 달려오다 보니까. 에잇. 에잇. 라박사님 됐어요.
빨리 소리, 빨리 소리, 소리, 이 자식아! 아이고. 네. 아, 뭐야. 안 가죠. 아, 됐다. 아, 잠깐만요. 우와. 집 소리하고 가야지. 생각해보니까. 빨리, 빨리. 잘 먹었다. 셋, 둘, 셋, 넷, 다섯. 와. 와, 라박사님도 구하고, 이로치 우루도 먹고, 이렇게 했더니, 마지막으로 좀 선물인가? 내가, 아, 선아야. 선배니까 우루랑 잘 지내게 해. 우루는 내 껌딱지라고. <laughs> 막 굴러온다. 우루. 자, 그럼. 아. 요, 생각해보니까 오늘 엔딩을 못 찍네. 베드록 에디션이 아니라. 자, 그럼 모두 3번! 뿅!